막걸리 찬가 송일섭. 자, 친구여 한 잔 드시게 쭉 마시게나. 질박한 항아리 보금자리 삼아 누룩꽃 향기로 핀 막걸리라네. 세상의 희노애락 그 고비마다 고향의 언덕배기 같은 그 정다운 술이라네. 막 걸렀다 해서 막걸리, 흐리다고 탁주, 희다고 백주, 밥알 동동 뜬 데서 동동주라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한 이름이라네. 천상의 배필 어른은 첫날 밤의 화합주요, 먼 길 가는 님 보내주는 석별주요, 금이 환영하는 사람들의 축배주라네. 국폭 재민 제세 안민 안고 저 용머리째 넘던 봉주나제의 출정주가 바로 이 막걸리라네. 오늘 인심 훈훈한 완산골 삼천 원두에서 누룩 향기에 수줍은 듯 붉어지는 꽃처럼 구운 이웃들이여, 온갖 시련 딛고 큰 뜻 이룬 전라도 산에 호남 제일문 넘던 그 당당함으로 호기롭게 한 잔 할까요? 자, 어서 잔을 채우시게. 나는 안주로 김치를 대령하겠네. 우리 모두 꽃처럼 붉어져서 막걸리 아리랑 김치 쓰리랑 덩실덩실 한바탕 놀아보세.